대표 아까 와서 개회 선언하는데 아주 짤막하게 요즘한 말씀을 잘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양선엽 대표는 젊어서 그런지 잘해요. 그런데 나는 나이가 80 넘었습니다. 본래 노인이 말을 많은 데다가 게다가 또 목사입니다. 목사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말 많을 때는 설교하지 마라 그러죠, 여러분들. 설교가 본래 깁니다. 제가 오늘 여기 선거부터 말씀을 드리는데요. 제가 부정선거 규명운동을 17년째 하고 있습니다. 제 나이가 많아서 늙은 것이 아니라 애국운동도 늙은이가 됐어요. 네. 2002년도 노무현 때 전자개표기를 처음 쓰면서 왕창 표바꿔치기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정말 부정선거가 있었는데 그때 당시 한나라 국회의원들 그다 썩어빠진 정치 몰입애들입니다. 여러분, 목사 입에서 거친 소리가 나오더라도 이해해 주셔야 돼요. 여러분, 그 정치 몰입애들 때문에 노무현이가 전자개표로 왕창 표 바꿔친 걸 100% 드러났는데도 그냥 숨겨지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노무현이 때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라 우리 국민들이 가장 깜깜하게 모르는 사실이 하나 있는데, 김대중이도 부정선거로 불법선거입니다. 예, 알고 계세요? 예, 고맙습니다. 그거 제가 밝힌 겁니다. 오늘 우리는 사실은 4.15 부정선거라고 흔히 그러는데, 저는 여기서 주장하고 싶은 것이 이 프래카드 자체를 이제 좀 바꿨으면 좋겠다 하는 게 첫 일성입니다. 이거 대단히 죄송한데 우리 양선엽 대표하고 의논도 안 하고 함부로 이렇게 발스를 해서 저 정목사 받아들였더니 아니 나한테 와서 훼방을 놓고 있네. 지금 앉아서 그런 생각을 할 것 같은 그런 생각도 들어가는데 바로 잡아야 합니다.
맞습니다.
뭐냐? 4.15는 그냥 부정선거가 아니라 4.15 불법 부정선거입니다. 여러분, 부정선거고 불법선거고 거기서 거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가능성이 많은데, 이렇게 폼 잡다 보면 내가 30분 가지고 되지도 않아요.
빨리 내려오세요.
우리 양선엽 우리 대표께서 나보고 목사님 편안하게 한 20분 하시죠 그랬는데, 야, 20분 가지고 돼? 저기 네, 다음 타자 올라올 때까지 우리 양선엽 대표께서 누구 타자 올라올 때까지 사인 주세요. 나는 무궁무진하게 말이 많습니다.
여러분, 왜냐면 17년간의 부정선거만 연구했거든요. 김대중이가 불법선거로 됐다는 건 제가 밝힌 사람입니다. 예. 그리고 4.15 총선 끝나자마자 불법선거, 불법적 운동을 해야 된다고 4월 16일 날 10시에 내가 메시지 발표해서 발표한 사람입니다. 예. 아, 우리 여기 윤용 교수님 오셨네. 할렐루야. <laughs> 가만히 윤용 교수님 먼저 등장을 시켜야겠습니다. 내가 시리즈로 할 테니까 윤용 교수님, 예, 내가 직권으로 양 대표 해도 되죠? 내가 양 대표하고 저 언약이 돼 있는 거 있습니다. 그것도 공표를 하겠는데, 우리 성경에 보면 모세가 있고 모세의 그 밑에 여호수아가 있습니다. 예. 오늘 우리 양선엽과 정창하 목사는 모세와 여호수아의 관계로 오늘 제가 섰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 박수도 안 해주시네. 그래서 내가 윤 교수를 여기 연사로 막 부르는 거예요. 네, 올라오세요. 박수 해주시기 바랍니다. 푹 아시죠? 푹 아시죠?
네, 목사님 어제 대전에서 뵙고 또 뵙습니다. 네. 이게요, 부정선거라는 건요, 여러분들 손모가지 다 잘라버린 거예요. 예, 지금 손 멀쩡하죠? 네. 실제적으로 다리 잘라버리고 손 잘라버리고 다 한 겁니다. 이게 누가 했느냐? 대통령이라는 자 이놈이 했어요. 이 부정선거의 총두목이 누구냐면 문재인입니다. 그게 문제예요. 예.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문재인을 잡지 않으면 안 되고, 문재인은 이 부정선거 무마자금으로 여러분들이 낸 세금을 뿌리고 있는 겁니다. 예. 저도 쥐꼬리만한 세금, 지금은 아마 제가 납세 해당자가 안 되지만은 저도 세금 냈지요. 그 돈을 문재인이가 뿌려대는 겁니다. 아주 나쁜 놈이죠. 예. 그리고 제가 한번 따져봤어요. 가만히 자기 전에 눈 감고 한번 따져봤어요. 대한민국에 나쁜 거는 전부 문재인이가 했어요. 예, 전부 다 문재인이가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재인은요, 그냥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라락 다라락 죽여버려야 돼요. 예, 쏴 죽여버려야 됩니다. 이놈은. 내가 죽느냐?
재인이가 죽느냐? 둘 중 하나입니다.
맞습니다.
네. 이제 선거를 저렇게 먹어버렸으니 앞으로 날름날름 다 먹어버립니다. 네? 앞으로 2년 후에 다가올 대통령 선거도 저놈이 먹어버릴 거고, 네? 무슨 법을 국회를 통과해서 어떻게 할지 아무도 예측하기 어려운 어마어마한 일들이 벌어질 겁니다. 지나가는 차량 여러분, 주변에다가 주차하시고 동참해 주세요. 서초동이 벌컥 뒤집혔습니다. 문재인 부정선거 때문에 서초동이 뒤집혀졌습니다. 여러분들 어디로 가시는지 모르지만은 이 근처에다 주차하시고 이리 오세요. 동참해 주세요. 문재인이가 나라 거들렸습니다.
맞습니다.
대한민국 껍데기만 남았습니다. 알맹이는 문재인이 다 빼먹고 세금 빼먹고 세금 가지고 멋대로 뿌려대고 이런 놈 잡지 않으면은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어요. 여러분들이 자동차를 주차시키고 여기 동참해야 됩니다. 나라가 쓰러지고 있습니다. 나라를 완전히 껍데기만 남기고 알맹이는 전부 문재인 일당이 잡아먹었고 금배지 국회의원 금배지 40개가 도둑질 당했습니다. 45개가 도둑질 당했습니다. 그 이상일 수도 있습니다. 이게 말입니다. 1950년 이야기도 아니고 2020년에 벌어지는 참혹한 범죄 행위의 총본부는 어디예요? 청와대가 이 부정선거의 총본부입니다. 이거 문재인 일당 때려부시지 않고는 우리가 앞으로 살아나갈 수가 없어요. 지나가는 차량 여러분 오세요. 주차하고 오세요. 걸어가시는 분 그냥 이리 오세요. 이 서초동을 꽉 메워야 됩니다. 지금 윤석열을 잡아먹기에 혈안이 돼 있어요. 무슨 방법으로든지 윤석열을 잡아야 되겠다. 이 윤석열이 거느리고 있는 검사들을 아마 매수했을 겁니다. 예. 지금 언론도 매수당했어요.
조선일보가 이상해, 동아일보가 이상해, 중앙일보도 이상해, 언론이 다 이상합니다. 뭐 KBS, MBC 이런 똥통구리 방송은 말할 것도 없고 신문도 다 먹어버렸어요. 아침에 신문 보면 내가 이 신문 왜 읽지? 내용이 아무것도 없어. 그저 여기저기 조그맣게 반짝반짝반짝 하다가 말어. 이게 지금 문재인이가 저질러 놓은 이 엄청난 범죄, 언론 잡아먹고 TV 잡아먹고 국가예산 잡아먹고 윤석열 잡아먹고 신문사 잡아먹고 다 잡아먹고 북한에 퍼다주고 중공에 아부하고, 이게 될 일입니까? 그리고서는 선거 조작하고 나라 개판됐어요. 나라 완전히 껍데기만 남았어요. 알짜는 문재인이 일당이 다 해먹고 남은 거는 아무것도 없어. 법이 없어. 헌법이 없어. 도덕이 없어. 아무것도 없어. 다 먹어버렸어. 여러분들 뭐 손에 잡히는 거 있어요? 사업 돼요? 아무것도 안 되죠? 이리 오세요. 동참하세요. 서초동이 발탁 뒤집혔습니다. 네, 다 와서 동참합시다. 문재인 일당 때려 부셔야 됩니다. 그냥 나쁜 놈들 다라라라라, 이 범죄 저지르는 놈들 다라라라라 다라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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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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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쏴 죽여야 됩니다. 여러분들 동참하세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신 우리 목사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아, 방금 우리 길을 지나시는 분들 그리고 자동차로 이동하시는 분들 아마 간담을 서늘케 해서 아마 이 다음번에는 꼭 집회에 참석하실 것으로 믿습니다. 예. 예, 정말 저들은 뻔뻔하기 짝이 없는 자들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기부금으로 뭘 했습니까, 여러분? 집을 그냥 산 게 아니에요. 어떻게 샀어요, 기부금으로?
법원에 가가지고 뭘 받았다고요? 경매로 낙찰받았답니다, 여러분. 어제 기자회견장에서 거짓말 또 했잖아요, 거짓말. 이 정권은 정말 뻔뻔한 자들만이 모여있는 정권입니다. 여러분, 이게 뭡니까? 이런 자들이 나라를 다스릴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럼에도 우리 국민들은 조용히 조용히 내 살아가는데 아무 이상 없으니까, 내가 먹고 사는데 아무 이상 없으니까 그냥 꿀꿀이 죽 받아먹듯이 먹는다? 그렇게 살 것입니까, 여러분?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여러분. 자, 이 대목에서 제가 구호 한번 크게 외치겠습니다. 아까 우리 목사님 말씀하셨죠? 4.15 불법 부정선거 철저하게 수사하라. 여러분 뒤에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4.15 불법 부정선거 철저하게 수사하라. 크게 외쳐주시면 됩니다. 크게. 좀 더 크게 외쳐주셔야 이 자리에 서 있는 사회자도 힘이 나고, 또 길 가시는 분들, 운전해 가시는 분들도 들려서 저 멀리 삼각산 밑에까지 들릴 수 있도록 여러분 크게 한번 외칩니다. 그냥 철저하게 수사하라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저는 앞에 앞소리를 먼저 외치겠습니다. 4.15 불법 부정선거 철저하게 수사하라. 철저하게 수사하라. 철저하게 수사하라. 예. 아, 참 이렇게 외쳐도 외쳐도 끝이 없는 일이지만 그래도 우리는 외쳐야 합니다. 자, 다음 분 연단에 모시겠습니다. 예, 다음 분은 긴급으로 편성되신 분입니다. 올인코리아 올인방송 올인TV 조영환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오늘 여기에 부정선거를 규탄하기 위해서 사실은 여러 단체가 여러 곳에 집회하고 있습니다. 저 앞에도 검은 우산을 쓰고 집회를 하고 있고, 저기에도 집회하고 있고, 여기에도 집회하고 있고, 이제 멀지 않아 대법원 대검찰청을 둘러싸고 부정선거 진상규명해서 처벌하라는 목소리가 이제 앞으로 꽉 둘러싸겠냐, 그런 날이 곧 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제가 오늘 여기에서 마이크 잡는 이유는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 세 군데 중에 사기 탄핵한 정권이 사기 선거할 거라고 사기 탄핵을 말할 수 있는 공간이 여기밖에 없어서 제가 여기에 마이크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사기 탄핵한 정권이 하는 짓이 사기 방역하고 사기 경제하고 사기 복지하고 사기 국방하고 사기 평화하고 여러분 사기 선거한 것밖에 사기질하는 것밖에 뭐 있겠어요? 우리가 이 사기 선거를 따질 때는 반드시 이 문재인, 박원순 이 일당들이 사기 집단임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 우파 유튜버들이나 우파 자칭 지도자들이나 우파 자칭 단체들이 이 사기 선거에 대해서 입을 꼭 다물고 어떤 사람은 정신을 잃어가지고 사기 선거 안 했다고 입에 개거품 무는데, 여러분 이 자들은 대한민국 사기 탄핵한 빨갱이들의 본질을 모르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을 사기 탄핵한 이 토착 빨갱이들은 반드시 사기 선거를 하도록 운명 지어져 있는데 무슨 사기 선거 없다고 개주절 소주절 합니까 여러분? 부정선거 없다는 자들은 일단 빨갱이거나 빨갱이 앞잡이 아닌가 여러분 의심하면은 판단에 착오가 없을 겁니다. 여러분, 아니 국민들이 온 주권으로 문재인에게 겨우 이기도록 해가지고 선거를 해놨는 국민 주권을 사기 탄핵으로 단방에 짓밟아버리는 이 촛불 마적대 민주파리 사기 집단이 사기 선거를 안 하겠다고 전제를 하는 것 자체가 빨갱이들입니다. 여러분. 고로 설령 부정선거 아닐 확률이 1%가 있더라도 우리는 99% 부정선거 하는 걸 전제로 생각하고 말하고 움직이면은 판단 착오가 가장 줄어듭니다. 줄어들어. 최근에 부정선거를 캔 애국자들의 그 활동을 통해서 드러난 이 이번 중앙선거 요번에 투표, 개표, 관리 행위는 부정투성입니다, 여러분. 무슨 개표기에 무슨 거대한 컴퓨터 능력이 들어있는데 말이 되나요? 개표는 1, 2, 3, 4, 5번 더해가지고 그거를 보내만 주면 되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복합적인 연산작용을 할 수 있는 칩이 들어갔다는 것은 부정선거를 하기 위한 것이라는 그 벤자민 박사의 말이 옳은 거예요. 무슨 한 명 한 명 신원을 확인해가지고 투표를 찍어주는 그런 투표용지를 내주는 그런 사전투표에서 투표용지, 그 투표용지가 자기들끼리 붙어있다는 거 여러분 말이 되나요? 부정선거입니다, 여러분.
투표했는 관리가 삼립빵 박스 그거 하나만 해도 부정선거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엡손 프린터에 투표용지가 한 장 한 장 규격 1000만 장 찍어도 똑같은 규격으로 나오는데 사전투표 무슨 작두 가지고 삭제했는 것처럼 삐뚤삐뚤하게 부정선거 투표용지입니다, 여러분. 지금처럼 부정선거 투표 그러한 증거들이 많이 나왔는데 아직 윤석열이가 입 떡 벌리고 있는 거, 저거 사기 탄핵한 주범이라서 정신을 못 차려서 그런 겁니다, 여러분. 저기 가면은 윤석열을 칭찬하는 사람들이 모였더라고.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는 사기 탄핵의 주범이요, 부정선거를 수사하지 않는 주범입니다, 여러분. 증거가 이 정도 나오면은 벌써 수사를 해도 한참 전에 수사를 끝내야 되는 거예요. 중앙선거위원장 조해주를, 상임부위원장 조해주를 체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중앙선거를 압수수색해야 되는 거예요. 뭐 이놈들이 나와가지고 말이야, 개표기 엉터리 나와가지고 말이야, 컴퓨터 안에 있느니 없느니 다 거짓말입니다. 선거관리 직원이 나와가지고 내가 거기에 뭐 부품을 뺐는데요. 여러분, 어제 시연한 것도 다 사기쇼입니다. 어제 시연한 사기쇼를 가지고 언론들이 동아일보가 뭐 아무런 문제 없는 것처럼 동아일보 사기 탄핵하고 사기 부정선거를 은폐하는 사기 언론입니다, 여러분. 선관위 문재인 정권 촛불 마적 때 사기 탄핵 세력이 이렇게 자신 있게 버티고 있는 이유는 언론들이 진실을 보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기 탄핵한 언론이 사기 선거를 감싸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요즘 유튜버들, 애국단체들이 워낙 부정선거를 많이 깨박히니까 차마 안 쓸 수는 없고 마지 못해 책임을 피해가기 위해서 언론이 쓰지만은 언론은 지금보다 부정선거를 100배로 써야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 때 몰아낼 때 그 광기를 부정선거 세력, 사기 탄핵 세력, 사기선거 세력을 몰아내는데 써야 그 언론이 진실과 공정과 자유와 민주를, 공익을 지키는 언론 아니에요? 이번 선거는 영락없이 옛날에 뭐 3.15 부정선거, 3.15 부정선거 하는데 그것보다 10가지 컴퓨터까지 동원시켜가지고 10가지 언론까지 동원시켜가지고 10가지 많은 부정 변수들이 뒤엉킨 이번 4.15 선거야말로 부정선거의 백화점입니다. 백화점!
뭘 또 망설일 거 있습니까? 나도 처음에는 긴가민가 했다니까요. 지금까지 뭐 이봉규 TV, 가세요, 무슨 바실리아 하면 되겠지 등등등 유튜버들, 여기 공성감이야, 공성감 TV 등등등등 지금까지 부정선거를 캐온 사람들 증거만 해도 차고도 넘칩니다. 부정선거 증거야말로 차고 넘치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 증거는 하나도 없는 겁니다, 여러분. 이 부정선거를 뒤집어, 사기 탄핵을 뒤집어 대한민국에서 사기쳐서 대한민국을 이 홍콩처럼 만들어가는 이 깃발이 홍콩 깃발입니다. 홍콩이 이제 사망 선고를 받는 거 봤지요? 우리가 이 부정선거를 뒤집지 못하면, 사기 탄핵을 뒤집지 못하면 이 남조선 토착빨갱이들, 촛불 마적대들, 민주파리 사기꾼들, 문재인 반역 반란 일당에서 대한민국이 홍콩처럼 주권을 상실하고 중공의 지배를 받는 식민지로 전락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호를 외칩시다. 사기 탄핵 원천무효, 사기 선거 원천무효, 부정선거 원천무효. 사기 탄핵한 세력이 사기 선거였다는 그 사실을 잊지 않고 사기 선거 뒤집는데 총력을 다하고 사기 탄핵 무효시키는데 총력을 다합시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우리 수고하신 조용환 대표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예, 자, 이어서 또 중간에 우리 방금 제가 유인물 나눠드렸는데 조작 선거송을 한 번 더 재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힘차게 불러주십시오. 조작됐네 조작됐어 4.15 총선을 약속이라 한 것처럼
나도 몰랐고 니도 몰랐지 사전투표 조작 언제부터 조작했는지 아무도 몰라. 어쩌다 한 번은 속여먹겠지. 자꾸만 하다 보면 들통나겠지. 이게 바로 부정선거. 때가 되었어 지나고 보니 우리 모두 속고 말았네. 자, 다 같이 합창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큰 소리로 부르겠습니다. 조작했네 조작했어 4.15 총선을 약속이나 한 것처럼
634. 나도 몰랐고 너도 몰랐지. 사전투표 조작을 언제부터 조작했는지 아무도 몰라.
어쩌다 한 번 속여먹겠지. 자꾸만 하다 보면 들통나겠지.
이게 바로 부정선거. 때가 되었어 지나고 보니 우리 모두 속고 말았네.
어쩌다 한 번 속여먹겠지. 자꾸만 하다 보면 들통나겠지. 이게 바로 부정선거.
때가 되었어 지나고 보니 우리 모두 속고 말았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공정선거 국민연대만이 갖고 있는 부정선거에 대한 유일한, 대한민국 유일한 노래입니다. 이게 물론 주현미 씨의 곡에다가 살짝 우리가 엎어서 개사만 한 것이지만은 앞으로 이 노래가 온 세상에 울려 퍼질 때 바로 부정선거는 바로 잡힐 것입니다. 예. 예, 이어서 다음 연사님을 모시겠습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 탄핵 이후에 너무도 고생이 많으신 분이시죠? 흰머리에 우리 서석구 변호사님을 모시겠습니다. 예. 위로 올라가 주시죠. 예.
변호사 깃발 드릴까요? 변호사님 깃발 드릴까요? 깃발 드릴까요?
아, 됐어.
여러분, 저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 사건을 변론했던 서석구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하고 나서 나라 꼴이 어떻게 됐습니까? 나라 꼴이 그야말로 헌정사상 최악의 상황, 거기다가 지금 조작송 불렀지만은 선거 부정까지 해가지고 부정선거는 민주주의에 대한 사망선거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가짜뉴스, 인민재판, 촛불 선동으로 인해가지고 적법 절차도 없이 헌법과 법률에 반해서 탄핵됐다. 아무리 헌법재판소에서 소리쳐도 진실을 언론에 보도했습니까? 심지어 조중동까지 박근혜를 탄핵하라고 난리를 쳤습니다. 그 사람들 다 책임져야 돼요. 지금도 부정선거에 묻지 마. 나는 몰라. 이게 무슨 부정선거냐. 기가 막힙니다. 이제 중대한 결단을 해야 될 때가 됐습니다.